온화하고 지혜로운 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이월 여러분에게 어떤 운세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재물운, 직장운, 연애운까지 나이별 운세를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 전체 운세. 이천이십오 년 이월은 신중함과 계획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토끼띠는 온화한 성격 덕분에 주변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지만 자신의 의견을 확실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은 큰 지출을 줄이고 저축에 집중하세요. 직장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지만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솔로는 좋은 인연이 다가오고 커플은 관계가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나이별 운세. 천구백삼십구 년생 팔십칠 세 기묘생 건강운 and 가족운. 건강운 혈압 및 관절 건강에 신경 쓰세요. 가벼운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가족운 가족과의 교류가 중요합니다. 자식들과의 대화에서 기쁜 소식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칠십오 세 신묘생 재물운 and 인간관계. 재물운 무리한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자산관리가 중요합니다. 인간관계 오랜 친구나 지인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면 운이 상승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육십삼 세 계묘생 직장운 and 건강운. 직장운 은퇴를 앞둔 분들은 후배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건강 유지의 핵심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오십일 세 을묘생 직장운 and 재물운. 직장운 중요한 업무를 맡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재물운 수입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지만 지출도 많아질 수 있으니 계획적으로 관리하세요. 천구백팔십칠 년생 삼십구 세 정묘생 연애운 and 커리어. 연애운 싱글이라면 좋은 인연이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성급한 결정은 피하세요. 커리어 직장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세요. 천구백구십구 년생 이십칠 세 기묘생 학업운 and 사회생활. 학업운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집중할 때입니다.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릅니다. 사회생활 새로운 인맥을 형성하기 좋은 달입니다. 다양한 활동에 참여해보세요. 이천십일 년생 십오 세 신묘생 학업운 and 친구관계. 학업은 집중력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목표를 정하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친구관계 가까운 친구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토끼띠에게 전하는 한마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 이번 달은 미리 준비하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토끼띠 여러분, 이번 달도 행복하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운세 영상에서 만나요.